음식 나왔습니다. 냄새 먼저 맡아주세요.
라면 냄새 아니야?
약간 김치왕 뚜껑 이런 냄새 나는데?
이거 라면이네. 라면이네.
아, 치킨 먹고 싶은데. 어? 치킨인데?
이게 먹는 거야? 오. 근데 이거 양념치킨 아니야, 그냥?
<laughs> 좀 근데 라면 냄새 나는데 좀?
오, 진짜? 근데 김치 냄새나.
이거 뭐지?
이거 뭐예요?
이거 무슨 치킨이에요?
미스터 김치킨. 미스터 김치킨. 아, 나 이거 들어봤어.
뭐야, 알아? 아는 거야?
나 이거 예전에 김치랑 치킨이랑 뭐 조합한 거 나왔다고 해서 들어본 적 있어.
맛이 <laughs> 아니, 김치랑 치킨은 좀 약간 좀 아니지 않나?
이게 김치 있어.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이상할 것 같아.
아, 짠.
짠. 생각보다 괜찮아. 근데 약간 그냥 닭볶음탕 맛 같은 느낌도 나고.
괜찮은데 약간?
근데 끝맛이 약간,
김피탕 약간 그런 느낌인데?
끝맛에 김치 맛이 나긴 한다. 어, 맵다. 이거 매워. 근데 이거 치킨인데 콜라 없어요? 콜라 좀 주세요.
아, 목 맥히는데 콜라 주세요.
콜라. 오, 얼음잔.
오! 짠.
뭐야?
<laughs> 물 탄 거 아니야? 아니, 너무 마신 거 아닙니까?
그냥 콜라 아닌.
콜라커피.
근데 이거 그냥 콜라 맛 같아.
근데 되게 맹맹한데?
뒤에 약간 커피 향이 난다. 제로 칼로리. 제로 칼로리.
아, 진짜?
<laughs> 제로 칼로리, 제로 칼로리. 칼로리.
김치킨 5점 만점에 몇 점?
저는 김치킨은 한 2점?
5점 만점에?
제가 약간 배고파서 맛있게 먹긴 했는데 집에서 막상 시켜 먹진 않을 것 같으니까.
난 끝맛이 맵고 맛있어서 솔직히 4점. 4점은 준다. 4점은 줄 수 있을 것 같아. 맛있어. 난 시켜 먹을 것 같아.
난 그냥 황금 올리브 50개.
그럼 커피콜라는 5점 만점에 몇 점?
커피콜라는 1점.
<laughs> 박하네. 사람이 점수가 박하네.
아, 이거 좀 잘못 만든 것 같아.
아니, 난 맛있어. 나 커피를 못 마시는데 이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. 나는 이거 3.5점. 이 정도는 줄 것 같아.
진심? 진심 촬영 아니어서?
응.